기분이가 저기압일땐 고기앞으로! 안녕하세요, 고기앞입니다. 자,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기 중에 가장 맛있는 고기는 무엇일까요? 고소한 등심, 부드러운 안심, 아니면 국민고기 삼겹살. 뭐 입맛만큼 다양한 답이 나오겠죠. 아니면 남이 사준 고기 같은 합리적인 대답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안검살, 꽃살, 뒷고기 등 만나기 어려운 특수 부위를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이 없는 줄 알면서 어그로 끌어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고기 한번 드셔보시면 여러분의 인생 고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소고기 최고의 부위, 소 한 마리에서 겨우 1kg 정도만 나온다는 새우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고기앞 고기 대백과사전 소고기 최고의 특수부위 새우살편 지금 시작합니다.
돼지갈비의 탄생.
새우살은 소고기 등심의 일부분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소 한 마리에서 1kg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귀한 부위죠. 윗등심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고요. 꽃등심과 아랫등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새우살이라는 명칭은 이 부위의 모양 때문에 생겨나는데요. 등심을 단면으로 봤을 때 알등심을 감싸고 있는 나선형 모양의 살코기가 새우살입니다. 이 고기가 등이 굽은 새우의 모양과 닮았다고 해서 새우살이라고 불립니다. 고기의 양은 적은데 맛은 최상급이기 때문에 자연히 가격도 최상급입니다. 비싸기로 유명한 안심, 꽃등심은 물론이고 역시나 부드럽고 맛있기로 유명한 채끝살이나 살치살보다도 더 비싼 부위가 바로 새우살입니다. 그러니 등심을 고르실 때 새우살이 큰 등심을 고르면 무조건 이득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부친 돼지갈비의 탄생.
고기를 분할할 때 우리나라는 부위별로 세분해서 특징별로 맛별로 그 고기를 즐기는 데 반해서 외국은 우리나라만큼 고기가 세분화되어 있지 않죠. 등심만 해도 우리나라는 윗등심, 꽃등심, 아랫등심으로 나누고 또 그 안에서도 살치살, 채끝살, 새우살, 덧살 등등을 더 나누기도 하고요. 하지만 서양의 경우 등심은 loin, 목심 부위는 chuck, 갈비는 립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분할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고기가 주식이 아니기도 했고 무척 귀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부위를 다양하게 즐기는 문화가 생겨났고요. 반면에 서구권은 비교적 고기를 접하기 쉽고 주식으로 즐겨 먹었기 때문에 세세한 분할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만 새우살만큼은 이런 서양에서도 따로 구분을 합니다. 영미권에서는 새우살을 혹은 줄여서 rib cap이라고 부르는데요.
Ribey cab.
ribeye 부위를 덮고 있는 모자 깔때기 모양 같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이름까지 따로 붙인 걸 보면은 서양 사람들 입맛에도 새우살의 맛이 독보적이긴 한가 보네요.
돼지갈비는 사기인가? 가짜 돼지갈비.
새우살의 맛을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소고기 등심 부위 맛의 최대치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풍부한 육향과 함께 마블링이 적절하게 박혀 있어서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까지 간직한 것이 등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이 극대화된 부위가 바로 새우살입니다. 심지어 새우살은 마블링이 적은 낮은 등급의 쇠고기에서도 부드러운 식감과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새우살의 맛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호주산 와규나 1등급 이상의 한우 혹은 프라임 등급의 소고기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고기 대백과사전, 오늘은 소고기 특수 부위의 끝판왕 새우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먹을 때는 천국, 계산할 때는 지옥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최고의 맛과 사악한 가격을 자랑하는 새우살. 지치고 힘들어 고기로 기운 내고 싶을 때, 혹은 특별한 날 축하하고 싶을 때 비싸지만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부위, 새우살로 우리의 마음과 배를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고기 대백과 사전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기분이가 저기압일땐 고기앞으로!